가성비와 실용성을 모두 갖춘 네 종의 수입 신차들이 주목받습니다. 동급 segment 중 단연 최고라 평가받으며 집안 식구들마저 위협하는 성능까지 갖춘 녀석들인데요. 대체 어떤 차량들인지 디자인과 제원 그리고 출시일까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수입 준중형 차량의 무덤이라 불리는 우리나라이지만 시장의 소비심리 위축과 할인 공세를 통해 해당 segment로 눈을 돌리는 소비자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를 반증하듯 폭스바겐의 골프는 최근 국내 누적 판매량 오만 대를 달성했고 얼마 전 공개된 bmw 일 시리즈의 국내 관심도 역시 뜨거웠죠. 동시에 이 일 시리즈와 경쟁하는 차량들은 무엇인지 궁금해하는 여론도 여럿 보이는데 과연 어떤 녀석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 이 segment의 제왕 폭스바겐 골프입니다. 얼마 전 삼백 마력을 내는 괴물 골프 지티아이 클럽 스포츠를 공개하며 매니아들의 dream car를 갈아치웠는데요. 전장 사천이백팔십오 밀리미터의 준중형 해치백으로 국내에선 이 점 영 티디아이와 고성능 이 점 영 지티아이 trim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폭스바겐 로고와 이어진 아이큐 헤드램프가 날렵하고 지티아이에선 honeycomb 패턴의 안개등이 스포티하죠. 골프만의 아이덴티티인 두꺼운 C필러는 여전하며 날카롭게 다듬어진 tail lamp는 세련된 느낌을 주네요. 디지털화된 실내에선 십 점 이오 인치 디스플레이와 수평형 레이아웃 그리고 쨍한 스타일의 ambient가 화려합니다. 작은 체구에 비해 거주성이 좋은 이 열 공간도 눈에 띄죠. 기본형 티디아이는 이 리터 사 기통 디젤로 백오십 마력과 삼십육 점 칠 킬로그램미터의 토크, 리터당 십칠 점 팔 킬로미터의 연비를 자랑합니다. 고성능 지티아이의 경우 이 리터 가솔린으로 이백사십오 마력과 삼십칠 점 칠 킬로그램미터의 힘을 발휘하죠. 두 trim 모두 adaptive cruise, 사각지대 모니터링 등 최신 에이다스를 기본 제공하네요. 이천이십팔 년 full change를 앞뒀으며 각각 삼천구백만 원, 사천구백만 원대입니다. 두 번째, 요즘 최고 주가를 달리고 있는 벤츠 A클래스입니다. 에이 삼십오 에이엠지와 에이 이백이십 trim이 세단과 해치백 모델로 국내 출시됐으며 각각 사 점 오 미터, 사 점 사 미터대의 덩치로 세단 모델이 조금 더 긴 모습인데요. shark nose 디자인이 적용된 전면부는 여전히 세련됐고 눈썹 같은 디알엘과 에이엠지 라인에선 역동적인 범퍼부가 눈에 띕니다. 최대 십구 인치의 알로이 휠이 제공되며 tail lamp 그래픽도 깔끔하게 다듬었네요. 동급 모델 중 가장 뛰어나다 평가받는 실내는 페리 이후 열선이 탑재된 신형 steering wheel이 탑재됐고 이 세대 엠비유엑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지원합니다. 이번 모델부터 사십팔 볼트 mild 하이브리드와 이 점 영 가솔린 엔진이 결합돼 최고 백구십 마력 삼십 점 육 킬로그램미터의 토크를 발휘하죠. 이를 통해 안락한 승차감과 십일 점 육 킬로미터 퍼 리터의 연비를 확보했고 에이 삼십오 에이엠지의 경우 삼백육 마력을 뿜어냅니다. Adaptive 상향등 어시스트, 온열 windscreen washer 시스템 등 최신 편의 사양이 업그레이드 됐으며 에이 이백이십을 기준 해치백은 사천칠백십만 원, 세단은 사천팔백팔십만 원에 책정됐습니다. 다만 A클래스의 경우 할인을 무시할 수 없는데 최근 재고 물량에 한해 십오 퍼센트 이상 할인을 제공한 바 있어 삼천만 원대 구매가 가능한 trim도 있었죠. 추후 사백이십 마력을 내는 괴물 에이 사십오 에이엠지 S 역시 출시를 앞두고 있네요. 세 번째, 최근 화제를 모은 주인공 bmw 일 시리즈입니다. full change를 거치며 전작보다 길어진 사천삼백육십일 밀리미터의 전장을 보여주네요. 상당히 내려간 그릴은 포드의 신형 포커스를 보는 듯하며 세로줄과 사선이 섞인 새로운 kidney 그릴이 탑재됐죠. 고성능 엠 일삼오는 M 특유의 가로줄 그릴이 제공됩니다. 높게 자리 잡은 헤드램프엔 세로줄 디알엘이 개성을 더하며 뒤로 갈수록 떨어지는 roofline이 역동적이네요. C필러엔 숫자 일이 새겨져 오 시리즈와도 family look을 이루죠. 울룩불룩한 tail lamp는 엑스투와도 닮은 맛이고 엠 일삼오에선 quad 머플러가 투입됩니다. 광활한 대시보드가 돋보이는 실내엔 신형 steering wheel과 이십 인치 curved 스크린이 깔끔하며 matte한 소재감이 눈에 띄죠. 깔끔해진 레이아웃은 마음에 들지만 전작 것을 그대로 가져온 문짝은 조금 아쉽네요. 개량된 비 사십팔 엔진과 mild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조합돼 일 점 오 리터 삼 기통 가솔린은 백칠십 마력, 이 리터 디젤은 최대 백육십삼 마력을 발휘합니다. 고성능 엠 일삼오는 삼백십칠 마력을 내죠. 내년 상반기 풀옵션을 기준 사천 후반 출시를 점칩니다. 마지막 아우디 에이 쓰리 페이스리프트입니다. 상당한 매니아층을 거느리고 있는데요. 국내엔 오직 세단만 들여올 예정이며 사천오백 밀리미터의 전장과 최신 디자인을 입었습니다. S라인 디자인이 주력일 것으로 보이는데 깊이감 있고 낮게 깔린 그릴이 상당히 스포티하네요. 범퍼부엔 공격적인 splitter와 air intake인 척하는 조형이 돋보입니다. 상하단을 쪼갠 헤드램프는 미래지향적이네요. 기존 간결한 캐릭터 라인과 volumic한 펜더는 여전히 스포티하며 트렁크부를 살린 전형적인 쓰리박스 실루엣으로 요즘 트렌드와는 결을 달리합니다. 여섯 개의 광원이 배치된 tail lamp와 hip up된 rear 범퍼도 마음에 드네요. 마이너 업그레이드를 거친 실내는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와 함께 전투기의 콕핏 같은 분위기는 여전하죠. 재활용 신소재와 새로운 ambient, 그리고 매립식 기어 knob가 눈에 띕니다. 가솔린 삼오 티에프에스아이는 일 점 오 리터 사 기통 mild 하이브리드로 백사십팔 마력을 내며 디젤인 삼오 티디아이는 이 리터로 백오십 마력을 발휘합니다. 리터당 약 이십 킬로미터의 연비를 기록해 효율성도 입증했네요. 국내에선 현행보다 소폭 인상된 사천사백만 원대 시작을 점치며 이 역시 할인을 받아 삼천만 원대 구매도 기대되는 부분이죠. 자, 지금까지 독일산 준중형의 자존심 네 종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샷 제보와 내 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